一心の国取りから二十四年芦名の国は舎用にあり狼の忍びはすべてを失っていた育ての義父も守るべき主も。 나라라라라라라 라라라 라라라 나라라라라라라라 나라라라라라라 아바라 깜짝 등장! 믿고 제게 맡기세요. 기운이 없나요? 제가 만든 매운맛 음료수를 마셔보세요. 기운이 날 거예요. 세보니우스 기사단의 불꽃기사 클레 등장! 좋은 아침이야! 클레랑 나가서 놀자! 같이 모험하러 가자! 이상한 분이 도마뱀을 잡았어! 도마뱀은 무늬가 다 닿았다! し私はピザのサラミア。でも、ニュースとディクレナン、オッパイサンベバックレレシンパネバー。ジャマミコノシノビ 슬프해도, 원래는, 집에 가고 싶어. 어.